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친구들에게 먼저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인천비즈니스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김이유나.
네, 부산 경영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윤지윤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직접 얼굴을 볼 수 없어서 아쉽지만 화면으로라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언니들과 함께 인천비즈니스고등학교나 특성화고에 대해 궁금한 점을 조금이나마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네, 끝까지 봐주세요.
봐주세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지금 교복은 아닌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화면을 보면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옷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교복은 아니고요. 항공서비스학과 대표 동아리 바르미의 과복입니다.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 유니폼은 모티브로 제작되었다고 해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옷을 입고 동아리 활동을 하면은 제가 진짜 승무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제 직업에 더 애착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정말 현직 승무원 같아요.
근데 입고 계신 옷이 저희 과 교복이랑 좀 다른 것 같네요.
네, 저희 학교에는 과에 따라 교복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옷은 공군복을 모티브로 한 하늘색 셔츠와 견장이 매력적인 저희 부사관 경영과만의 교복입니다. 멋있지 않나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과 학생들과는 다른 스타일의 교복을 입으니 부사관 경영과만의 특색과 단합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베레모와 구두, 가방까지 있습니다.
복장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항공서비스과랑 부사관경영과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과 과목으로 항공사무 일반, 비행기 객실 서비스 실습, 토파즈 예약 발권과 같이 승무원이나 항공 관련 분야로 일하기 위한 기본 내용을 주로 배우고 있어요. 여기서 어학 능력을 키우기 위해 중국어나 비즈니스 영어까지 배우고 있답니다. 내년부터는 고교학점제가 시작되면서 관광 분야로도 또 배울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저는 부사관 경영과에서 공부하면서 좀 특이했던 게 군대와 관련된 내용을 배운다는 것이었어요.
궁금하다. 어떤 걸 배워요?
네, 태권도, 군대 윤리, 군 리더십 이런 군대 관련된 내용을 수업 시간에 배웁니다. 군 관련 과목을 통해서 군대에 대한 지식과 부사관 필기나 면접 준비에 필요한 내용들을 배우고 있어요. 소수 동아리 형태나 방과후로 부사관을 준비하는 다른 학교 학생들과는 달리 수업을 통해 부사관 관련 공부를 하다 보니 좀 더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에는 부사관경영과랑 항공서비스 말고 혹시 다른 과들도 있나요?
네, 두 개의 과가 더 있는데 회계나 경영 과목을 배우는 금융사무과와 영상하고 웹 디자인을 배우는 스마트 IT과가 있습니다.
이제 다른 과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좀 지켜봤을 때 금융과나 스마트 IT과 친구들이 배우는 과목 중에 와, 이런 건 좀 되게 부럽다라거나 중3 학생들에게 좀 소개해주고 싶은 내용이 있는지요?
네, 저희 두 과는 활동적인 실습 수업이 많다면은 금융과나 스마트 IT과는 뭔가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프로그램을 활용한 실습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스마트 IT과 학생들을 보니까 프로젝트 수업으로 바리스타 동아리에서 쓰는 컵을 예쁘게 꾸며줬던데 일러스트와 같은 프로그램을 배워서 자신이 직접 디자인할 수 있다는 게 부러웠어요.
네. 금융과는 예전에 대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분야로도 많이 취직을 했다고 해요. 또 창업대회를 나갔다 하면은 상 하나는 꼭 타오더라고요.
아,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는 색깔과 성격이 분명한 어떤 4개의 학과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자신의 적성에 맞는 학과를 잘 선택하면 하고 싶은 일에 한 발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 방송을 지금 한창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중3 학생들이 많이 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특성화 고등학교를 선택한 선배 입장에서 두 학생은 중3 요맘때에 어떤 고민과 생각을 하면서 지냈는지 후배들에게 좀 얘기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사실 저는 중학생 내내 꿈이 없었는데요. 어느 날 고등학교 입시를 생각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 고등학교 입시보다는 제 꿈을 더 찾고 싶더라고요. 하교를 하고 하늘을 봤는데 비행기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승무원이 되는 저의 모습을 상상했었는데 제 적성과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 항공과에 입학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었는데요. 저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뭘지 찾는 게 가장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셨네요. 저는 제 적성에 맞는 직업이 무엇인지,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학이 꼭 필요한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에 안정적인 직업과 함께 바로 취업을 하고 싶었어요. 어, 제가 사람들을 이끌고 그 사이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공무원처럼 안정적이기도 하고 리더십이 발휘되는 군인이라는 직업이 왠지 저랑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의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 부사관 경영과의 재학생이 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진 제 선택에 만족하며 열심히 즐겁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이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견 이런 것 때문에 선택을 할 때 혹시 망설이지는 않았었나요?
특성화고나 승무원이 되기 위해 특성화고나 인문계를 갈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차피 대학을 갈 건데 인문계가 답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 생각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미리 특성화고에 와봐서 이 일이 제 적성과 잘 맞는지 또 이 일을 대해 또 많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대학이나 취업을 할 때 더욱 유리할 것 같아서 특성화고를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중학생 때까지 공부하는 분위기 때문에 무조건 인문계를 가야 한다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사관과라는 특이한 과가 저를 계속 꼬시는 기분이 들어서 남들이 뭐라 해도 내가 내 선택에 후회하지 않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이 학교를 선택했는데요. 처음엔 특성화고에 꿈이 없고 좀 공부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실제 입학을 하고 보니 다들 열심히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고 취업이나 진학을 진지하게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사람이 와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구나 느꼈습니다. 그 시절엔 정말 많이 망설였지만 지금은 만족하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성화고를 선택한 후에 지금 학교 생활에서 제일 만족하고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네, 저는 승무원의 꿈을 이룰 때까지 포기를 못할 정도로 좋아하기 때문에 외부 강사님이 오셔서 승무원에 대해 더 자세하게 배울 때, 특히 이렇게 과복을 입고 활동할 때 제일 만족하고 좋아합니다.
네, 저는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뭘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급식도 맛있고 간식 자판기도 너무 좋고 학교 행사도 많고 그래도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학교 안에서 인정해주는 시험도 있지만 외부에서 인정해주는 시험이기 때문에 인문계 학생들은 다른 분야로 제 능력을 쌓을 수 있고 성취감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두 학생은 인문계와는 좀 다른 어떤 체험 중심의 수업이랑 그다음에 취업이나 진로에 도움이 되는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특성화고만의 어떤 교육 활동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학과가 좀 독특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이렇게 과 소개를 하다 보면 궁금해하는 질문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을 가장 많이 듣나요?
네, 부사관과에 가면 다 부사관이 되나요?
저희도 좀 비슷한데 항공서비스과에 가면은 승무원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질문에 뭐라고 대답해주고 싶으세요?
네, 부사관이 되기 위해선 육군, 공군, 해군, 부사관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보통 필기, 면접, 가산점이 반영되는데 부사관 경영과는 이런 것들을 수업을 통해 준비할 수 있는 과라 부사관 시험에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자격증이 비슷한 경호원이나 경찰, 군무원 등도 많이 꿈꾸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부사관 경영과에서 상업 과목도 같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진로를 바꿔서 일반적인 기업에 취업할 수도 있습니다. 항공과는 어때요?
네, 항공과에서는 객실 승무원은 대학을 나와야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승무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졸업 후 학과로 진학을 해서 승무원 취업 준비를 합니다. 미리 자격증을 취득을 하거나 공부한 것들이 있으니까 좀 더 유리하게 승무원 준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공 서비스 수업을 들으면서 비행기 티켓 업무를 하는 지상직 승무원, 항공보안 검색 요원으로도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년에는 고교학점제가 시작되면서 관광 분야로도 배울 수 있다고 하니 좀 더 신입생 여러분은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부사관이 되려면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필기와 면접 시험에 합격해야 하고, 그다음에 항공승무원이 되려면 고등학교에서 미리 준비한 다음에 대학에 가서 어떤 본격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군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적성을 찾아가면서 꼭 부사관이나 항공승무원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관련 분야로 진학이나 취업을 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좀 구성되어 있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의 어떤 과에 대한 소개와 그다음에 특성화고를 선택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인천 비즈니스고 학생들이 제작한 재밌는 광고 영상이 있다고 하네요. 그 영상 잠깐 보고 학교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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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항공직, 보안원, 여행사, 지상직 좋은 취업하자. 인비고로 와라. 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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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자. 부사관, 공무원, 경찰관, 소방관, 부사관이 되자. 인비고에서 되자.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인비고가 하드 캐리. 인비고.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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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은행원, 사무직, 대기업, 회계직 좋은 취업하자. 인비고에서 하자. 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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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자. 웹디자인, 쇼핑몰, 광고인, 컴퓨터직 같이 되고 싶나? 인비고에서 되자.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인비고가 하드 캐리. 인비고.
학생들 영상 되게 재밌게 잘 만들었네요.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이어가 볼게요. 인비고 학생들은 입학을 하면 통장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던데 혹시 그게 뭔가요?
저희 학교만의 독특한 시스템인데요. 올해부터 시작한 인비뱅크는 각종 수상 능력, 자격증 횟수 등을 합산하여 마일리지로 변환하는 방법이에요. 반년마다 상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되게 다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 모았는데 점수가 채워지면서 제 은행도 빵빵해지는 기분이라 성취감도 들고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정말 많이 모으셨네요. 확실히 뭔가 쌓이는 게 눈으로 보이니까 재밌고 수업 집중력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번 10월 말쯤에 그동안 쌓은 마일리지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켓이 열린다는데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그렇군요. 학교에 머무는 시간이 이제 많다 보니까 공부하는 환경하고 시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인비고의 시설은 어떤가요?
저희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항공기 기내 안을 똑같이 재현한 캐빈 실습실과 VR 실습실, 그리고 강사님들이 오셔서 수업을 하고 걷는 연습, 표정 연습을 하는 이미지 메이킹실이 내년부터 칵테일 제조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바와 바리스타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커피 머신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와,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는 엄청난 혜택이네요. 네, 저희 학교는 건물을 새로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환경이 깨끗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금융사무과는 실제 회사 사무실처럼 꾸민 실습실을 만들고 스마트 IT과는 영상 촬영 및 제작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도 만들었습니다. 저희 부사관 경영과는 태권도실이 있어서 단증을 따기 위해 연습도 하고 부사관 학생들을 위한 자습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동아리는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
저희 학교는 다양하고 시설이 좋은 동아리가 많은 걸 유명한데요. 저는 그중에서 바리스타 동아리를 제일 좋아해요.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강의도 듣고 커피향을 맡으면서 즐겁게 동아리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았어요.
네, 치어리딩 동아리도 학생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보고만 있어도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시원시원한 무대를 보여주는 치어리딩 수업에 저도 한번 참관을 해보고 싶네요. 이외에도 밴드부, 댄스부, 페이스페인팅부 등 학생들 취향에 맞게 다양한 동아리를 폭넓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는 학교 설명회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많은 학생들이 왔나요?
네, 100명 정도 되는 중학생들이 와서 학과 체험도 하고 학교도 둘러봤어요.
네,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특성화 고등학교는 직접 경험하면서 진로에 대해 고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으니 앉아만 있지 말고 직접 발로 뛰면서 꿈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어제 참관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서 다음 달인 11월 10일에 한 번 더 있으니까 꼭 참관해 주세요.
지금까지 이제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랑 그다음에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이것저것 많은 정보를 줬는데요. 마지막으로 진로를 고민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전하고 이 시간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저처럼 갑자기 생긴 꿈이 이렇게 너무 잘 맞아서 특성화고에 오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 학생들은 지금 이맘때쯤 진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시기예요. 저도 그랬고 제 친구들도 그랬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하려 하지 말고 남 눈치 보지 말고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꿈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아마 가까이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진로를 빨리 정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잠깐 내려놓고 정말 하고 싶은 일, 마음에 끌리는 일을 눈치 보지 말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인스타, 페북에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 학생회를 검색하셔서 질문해 주신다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것을 약속합니다. 네, 내년에 꼭 같은 학교 선후배 사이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